<laughs> 야, 오버액션이다. <laughs> 속도 좀 줄이면서 해. 거봐, 야야야.
또. 잠깐. 아야야야.
속도 줄이면 너 오버액션 한다 그랬잖아, 아빠가, 이 새끼야. 또 앞브레이크 잡고.
아유, 제가 같이 넘어와서 그래.
에?
중간에 끼어버려가지고.
야, 오버하지 말라고.
아니.
자꾸 천천히 해, 천천히. 오버하지 말고.
그래.
저 위에서부터 씨 오버하는 게 보이더만.
야, 씨. 몸이 여기 찍히는 줄 알고 깜짝 놀랬다, 야. 그래도 거기 살짝 벗어났다, 야.
브레이크 또 해먹었어?
아니요, 아니.
아, 거기 좀 털어.
그거 해먹으면 그거 네 번째야.
괜찮나 보고 브레이크 양쪽 다.
꼭 왼쪽 브레이크를 해먹더라고.
서서히.
오늘 노면 너무 좋다. 그렇지, 위로. 옳지, 잘 탔어. 그렇죠. 쭉 일어나주면서 위로, 위로. 그렇죠. 속도 줄이고. 옳지, 좋다. 여기도 위로 타, 위로. 그렇지.
여기도 위로. 좋아요. 좋아, 좋아. 돌아나게 완전히 부드럽잖아, 지금. 위로. 그렇죠. 더 위로. 소도 더 위로 타야 돼. 와, 많이 늘었다. 형이 많이 늘었어.